현관 앞에 섰는데 비밀번호가 도무지 생각나지 않는 순간, 혹시 나도 치매일까? 치매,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그 시작은 바로 알츠하이머. 알츠하이머는 뇌세포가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 쪼그라들어 기억력과 인지기능이 서서히 무너지는 것입니다. 왜일까요? 뇌세포 속 수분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. 세포의 수분 부족은 노화, 그리고 뇌세포 수분 부족은 치매로 이어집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매일 충분한 수분을 채우는 습관입니다. 체중 일 킬로그램당 물 삼십삼 밀리리터를 하루에 여덟에서 아홉 번 정도에 나누어 마시세요. 그런데 물맛이 없어 잘 안 마시게 되시죠? 목 넘김도 불편하고요. 그래서 필요한 것이 미네랄메이커 워터보틀입니다. 미네랄메이커 워터보틀은 마그네슘 알칼리 이온 워터를 만들어 물맛을 좋게 하고 목 넘김은 부드럽게 하여 물을 더 마시게 도와줍니다. 물 한 잔 그저 물이 아닙니다. 나의 뇌세포를 지키는 건강한 습관입니다. 진짜 장수의 복은 치매 없이 건강한 백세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. 오늘도 한 잔의 좋은 물로 나의 삶의 생기를 채워보세요. 미네랄메이커 워터보틀, 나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
미네랄메이커.